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경 읽어드립니다의 박충현 목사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며 하나님 허락하신 이 한날을 힘차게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에베소서는 바울이 에베소를 떠난 후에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고 사랑으로 섬겼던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며 보낸 서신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자세로 교회 공동체를 섬겨야 하는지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설명하는데 그것은 예정하심입니다.
예정이란 단어 자체에 의해 오해하면 안 됩니다. 날 때부터 지옥 갈 사람, 천국 갈 사람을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모든 일을 구원으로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을 십자가에 버리시고 모든 인류를 구원으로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에덴에 두셨을 때에 그들을 버리기로, 에덴에서 쫓아내기로 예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스스로 죄를 지어 쫓겨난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을 쫓아내실 때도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고 합니다. 짐승을 잡아 그 가죽으로 부끄러움과 수치를 가리는 것처럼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아들의 피로 너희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겠노라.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고 원대한 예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예정을 사명으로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인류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는데 우리는 그 구원의 여정을 위해서 어떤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요? 바울이 삼 차에 이르는 선교여행, 그리고 로마까지 가서 그의 생명을 다할 때까지 열심히 복음 사역을 감당한 것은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구원으로 예정하신 것을 몸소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최선을 다해서 전도한 바울의 사역을 우리도 본받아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인류 구원의 예정을 이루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